나만 잘 못 불렀나? 나만 좀 이상한가? 나도 슬퍼요, 나도. 아유, 너무하더라. 어? <laughs> 안녕하세요, 최실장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인스타 이렇게 하다 보면 광고 떠. 근데 막 우와 완전 기발한데? 완전 장난 아닌데? 막 하는 것들 있잖아요. 근데 또 이렇게 또 쓰다 보면은 경험치가 쌓이면 또 이런 생각 들어. 이게 말이 돼? <laughs> 그래서 요즘 엄청 광고 뜨고 있는 그런 아이템들 진짜 괜찮은지 살까 말까 저희가 이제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여기 뭘 붙이고 있죠? 이게 승모근 패치래. 그래서 이걸 광고에서 딱 본 순간 이제 처음 든 생각은 이게 말이 돼? <laughs> 이런 거였어요. 제가 예전에도 이 옷을 한번 입었었어요. 이 승모만 엄청 강조가 돼요. 그래서 이런 거 입을 때는 뭔가 여기 라인을 이렇게 좀 잘라주는 뭐 홀터나 다른 거를 이렇게 받쳐 입거나 아니면 이런 걸 잘 안 입는데, 제가 그때는 요것만 단독으로 하나 입었더니 댓글에도 난리가 난 거야.
승모근만 보인다. 패션 유튜버라면서 네 옷이나 잘 입어라. 네 어깨만 보인다.
약간 악플도 막 하시고 나도 슬퍼요, 나도. 아유, 너무하더라. 근데 이 광고를 봤더니
저같이 솟은 어깨가 한쪽을 딱 붙여. 빨리 감기로 도로록 하니까 얘가 이렇게 점점 가라앉고는 이렇게 직각처럼 되는 거야.
말이 안 되잖아요. 사십칠 년 승모 인생이 어? 이 패치 하나 붙였다고 이게 되겠냐고. 하지만 한 가닥의 희망이 있다면야 뭐 시도해볼 만 하잖아요. 일단 지금 애프터는 지금 공개를 못해요. 왜냐면 제가 광고를 보고서는 즉각적인 효과가 있는 것처럼 보였어. 앉은 자리에서 붙여놨다가 갑자기 이게 변하니까 이걸 시작 전에 붙이고 영상 끝날 때쯤에는 이게 저도 이제 before after를 좀 선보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자세히 보니 최소 두 시간 이상은 붙이고 격일에 한 번씩 붙이면서 이 주 정도 지나면 <laughs> 효과를 볼 수 있다처럼 또 얘기를 했더라고. 음, 꼼꼼하게 보지 못한 저의 잘못이라면 잘못이긴 한데 일단 광고를 봤을 때는 저는 약간 즉각적인 효과가 있는 것처럼 보여졌어요. 그래서 사실 그걸 리뷰하려고 저도 일부러 며칠 전에 안 하고 촬영 직전에 한 건데 영상 끝날 때쯤에 이렇게 좀 떼고 딱 일 회를 사용했을 때는 어떤지만 일단은 오늘 찍고 이후에 다시 이거는 리뷰를 추가적으로 찍어서 붙일게요. 사실 근데 솔직하게 기대는 안 하고 있어. 거의 약 두 시간이 흘렀습니다. 빼보겠습니다. 딴딴 따라란. 아휴. 아, 한쪽만 붙이고 있을걸. 바보 아니냐? 한쪽만 붙이고 있어야 이게 이게 이게, 이게 티가 나는데. 광고 보고 별 기대는 안 했다고 하지만 진짜 효과 있으면 좋겠다. 나 진짜 이 승모근 나 너무 싫거든. 너무 싫어요, 여러분. 참고로 저 같은 어깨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은 그래도 코디에서 또 해결책이 있습니다. 그분들은 다 이 영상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처음 붙였을 때는 쿨파스를 붙인 것 같아요. 싸한 시원함 있죠. 냄새도 그래. 완전 파스 냄새랑 조금 달라. 약간 모기 기피제 냄새? 어, 그래서 여기 보면 마그네슘 함유가 뭐 돼 있어서 뭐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쿨링감이 느껴지는 건 맞네. 여기 써 있네. 열흘째 되는 날입니다. 한 팩당 일곱 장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거 두 묶음으로 한 총 열네 장. 근데 이게 이틀에 한 번씩 붙이라고 돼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틀에 한 번씩 붙였고요. 다섯 번을 붙였어요. 두 번을 더 붙이고 리뷰하기에는 이제 영상 나갈 때랑 안 맞아서 그래도 일곱 번을 했을 때 이제 그 효과를 보장을 했는데 지금 다섯 번이면 어느 정도 효과 있어야 되잖아요. 오늘은 한 세 시간 붙였어요. 저번에 잠잘 때 제가 붙였더니 아침에 이제 떼고 일어났을 때 여기 이게 좀 빨갛게 좀 피부가 좀 자극감이 좀 있었고 저녁에 됐을 때도 조금 남아있더라고. 지금 이제 떼보겠습니다. 끈끈이 정말 딱 그거예요. 이렇게 테이프를 붙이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아우. 격일에 한 번씩 총 이 주 정확히 다섯 번 붙였을 때 애프터입니다. 음. 아, 시끄러. 삼백이도 여기 승모근 좀 붙여? 어? <laughs> 두 번째 제품입니다. 립 타투. 다른 립티크 제품들도 좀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인스타에서 가장 많이 보였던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 입술색이 별로 없어서 립스틱이 이렇게 좀 지워지면은 아파 보이거든. 두 개나 샀어. 왜냐면 이제 컬러가 여러 개 있는데 하나는 이제 약간 붉은 톤의 컬러, 브라운 쪽에 가까운 컬러 이렇게 대표로 샀습니다. 역시 인스타 광고는 이래서 안 되는 건가? 아따. 붓 부분이 붓이 아니고 실리콘 그냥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꾸 웅덩이 지는 데들이 있어. 자, 떼잖아요? 이렇게 떼죠. 아유, 잘 익었네. 근데 입술 안쪽은 좀 덜 말라서 이렇게 같이 떼지지가 않아요. 이거를 이렇게 닦아내야 돼. 근데 닦으면 안쪽만 착색이 돼. 겉에는 안 묻고 여기 안쪽만 덜 마른 게 조금 묻었어요. 계속 <laughs> 꼬질꼬질하게 있어. <laughs> 우리가 근데 립스틱을 바르니까 이 위에 립스틱을 바릅니다. 근데 대충 숨었는데 말하고 뭐 하다 보면 립스틱 지워지잖아. 립스틱은 지워지는데 이 라인만 여전히 남아있어. 며칠 전에 제가 이걸 처음 해봤을 때 그리고 이걸 바르고 이제 위, 위 립스틱 바르고 외출을 했는데 그때도 계속 이게 있더라고. 이거를 커버하기 위해서 립스틱을 되게 또 잘 발라야 돼. 그리고 립스틱이 지워지면 안 돼. 그리고 처음 발랐을 때 느낌은 어떠냐? 플럼퍼 발랐을 때 이렇게 이거 있잖아요. 매운 소스 입술에 바른 것처럼 약간 그 매운 느낌이 있습니다. 나만 잘 못 발랐나? 나만 좀 이상한가? 그래서 우리 지금 직원들도 지금 다 여기서 발라봤거든요. 외마디 비명소리 하나씩 다 냈어. <laughs> 우리 한나는 일단 피부가 되게 예민한 친구인데 너무 셌지?
근데 엄청 화했어요.
어, 엄청 하얘가지고 조금 괴로워했어. 근데도 이제 효과가 궁금하니까 오 분 이상 버티더라고. 조금 지저분하게 남았고, 우리 막내는 또 바르기도 예쁘게 잘 발랐는데 결과적으로 음,
잘 모르겠다. 색깔은 잘 나왔는데 제가 입술이 작잖아요.
음,
플럼핑 효과는 없었다.
음, 저희보다는 뭔가 얼룩덜룩한 그런 거는 별로 없었는데 발색 부분에 대해서 아쉬워하고 플러핑 효과도 없었다. 그래서 지금 산다만다. 뭐 리뷰를 하라면 저는 별점 안 주겠습니다. 가격도 비싸고 그냥 디자인은 이뻐. 그거 외에는 뭐 없어.
Keyring keyring keyring.
어? 키링 어디다 어떻게 달아? 고리라도 있어야 키링으로 하지. 니 가져. <laughs> 이거 요즘 진짜 광고 많이 떠. 깔끔의 대명사 그 브라이언이 또 광고를 해가지고 약간 혹하더라고요. 제가 그리고 또 한 백태 해요. 어.
백미가
아. <laughs> 그리고 제가 지금 라떼도 먹었어. 왜냐면 그 광고에 그거 나와요. 라떼 먹고 하얘진 이 백태가 요거 하면 없어진대. 아, 네, 진짜 별의별 거 다 깐다. 내 햇바닥까지 다 보여준다. 자, 아. <laughs> 이거는 그거 먹는 거 아니에요. 이게 씹어. 입안에서 놀려. 그래서 그러면 자꾸 삼키고 싶게 내 침이랑 맞물리면서 거품이 나. 잠깐만 뱉고 올게. 아이고, 아이고. 자, 빰빰 빠바밤. 에.
어, 좀 됐는데요? 아까보다?
응?
그죠?
약간 됐네? 지금 되게 정성스럽게 방금 가글해서 그런가? 근데 광고처럼 그렇게 핑키핑키하진 않아. 결이 정돈된 느낌? <laughs> 양탄자 보면 반대로 이렇게 쓸어서 이렇게 애들 일으킨 것 같으면 지금은 약간 다시 결대로 눕혀준 느낌?
저는 약간 이렇게 긁어주듯이 쏴!
어. 응.
쏴! 약간 좀 세게 약간 그런 걸 좋아해서 애가 별로한 느낌인데 그런 게 싫어서 약간 부드러운 거 원하시는 분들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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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거를 살 때 같이 치약이 왔었어. 치약은 겁나 화해. 불소가 이렇게 들어간 느낌 있지. 양치를 하고 나서 오 매워서 <laughs> 막 이렇게 됐다니까 처음에는. 어? <laughs> 그래서 <laughs> 자, 그 다음 SL LIGHT 어성초 필리프 풋 패치. 발뒤꿈치에 각질들 있는 분들 이거를 붙이고 이렇게 쭉 있다 보면은 거기를 이제 촉촉하고 맨질맨질하게 해준다 하는 제품이에요. 저는 사실 뒷발꿈치에 뭐 생각보다 각질이 많진 않으므로 저 말고 우리 직원한테 배송을 보내서 이제 쓰라고 했어. 인터뷰. 자, 어떻게 결과는?
가격을 생각하면 그냥 바디로션을 듬뿍 바르는 게 낫다.
어.
그러니까 이게 떨어져요.
어.
네 시간, 여덟 시간 하려면 잘 때 해야 되는데 다 떨어질 정도라서.
아.
<laughs> 야, 너 코어 좋다? 잘 버틴다? 어제 밤에 사용했던 거고 before after는 이러합니다. 근데 이 정도 결과치면 바디로션이나 아니면 우리 뭐 바세린 그냥 이렇게 좀 듬뿍 바르고 그런 정도로도 사실 나올 수 있는 효과 정도이기 때문에 되게 효율적이지는 않다. 자, 그 다음
이게 뭐예요?
이거 먼지 닦는 거. 가전제품이나 어디 그냥 매끈한데 이렇게 먼지 물티슈 같은 걸로 이렇게 닦으면은 그 물티슈 이렇게 자국도 그렇고 이렇게 먼지들이 거기에 이렇게 모여서 이렇게 뭉치잖아. 근데 얘는 이렇게 하면은 먼지가 여기에 붙어. 그래서 혹해가지고 샀어요. 제가 이렇게 정리 정도는 하지만 청소는 열심히 안 하는 스타일이라서 얼핏 보면 깔끔해 보여도 뽀얀 먼지들이 꽤 있어. <laughs> 그래서 그것들을 오 하면서 이제 실험 삼아 쓱쓱 해봤고, 특히 자동차 안에 그 잡먼지들 쌓여 있는 게 예전에 그 제가 또 인스타 보고 샀던 그 조그만 붓, 그게 이제 정전기에 의해서 붓에 먼지가 붙어야 되는데 이제 약발이 많이 떨어져가지고 잘 먼지를 안 붙더라고요. 내가 어저께 차에 들어가서 쓱 이거를 했어. 나쁘지 않아요. 근데 물티슈처럼 아예 자국이 안 남느냐? 검은색 부분에는 자국이 조금 남더라고. 먼지가 여기에 흡착이 되긴 하는데 또 백 퍼센트는 아니고 끝에 마감을 잘해야 돼. 그리고 이건 좋은 게 물로 그냥 딱 씻어내고 어디 말려놓으면은 얘가 딱딱했는데 다시 지금 물을 적시면 말랑말랑 이렇게 촉촉해져요. 물티슈 매번 써가지고 일회용 버리는 거 조금 아까웠는데 그 용도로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 현재 많이 써보진 않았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언제까지 이제 약발이 유효할지 모르겠어요. 사서 몇 번 썼을 때는 뭐 나쁘지는 않다.
어, 얼마였어요?
가격을 따져봐야 되는 거야. 어씨, 육천구백 원! 심지어 소비자가 만 삼천팔백 원인데 판매가 오십 퍼센트 해가지고 육천구백 원이래. 비싸네. 아유, 오래 쓰겠지. 물티슈도 한 통 이만큼 살려면은 뭐 그 정도 하잖아. 그래, 그래. 오래 쓰면 돼. celodin 에어셀 하이퍼샤 시카 스파 패치. 자, 이것은 트러블 같은 거 날 때 여기다가 이제 붙이면 이제 트러블을 개선한다는 그런 거래요. 저는 이거 구매할 당시에 뭔가 이렇게 특별히 나는 게 없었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우리 직원들이 사서 써보겠다고 해가지고 이제 보내줬습니다. 어땠냐?
세리님 여기가 붙였던 곳이고요.
어, 어,
저의 코 옆도 붙였던 곳이거든요.
어.
이상입니다.
그냥 스티커였다?
아, 근데 내가 참고로 이거 말고 이지덤 거 그런 거 붙이는 거 있거든? 효과가 드라마틱하진 않아도 없지는 않아.
일단 상세 페이지가 너무 드라마틱하니까
그래, 상세 페이지에서 광고가 그게 문제야. 이게 너무 과장이야, 이 정도면. 여덟 시간 만에 이렇게 된다고 지금 써놨기 때문에 여덟 시간이면 우리가 자기 전에 붙이고 일어났을 때 이 정도 개선은 있어야 되는 거잖아.
기대하게 되잖아요.
그치. 요거는 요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짠 다음에 얘는 보면은 수분밴드 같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트러블 위에 이렇게 붙이란 얘기네. 근데 이런 효과도 역시나 사람에 따라 개인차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 두 명의 직원들은 써봤을 때 그냥 그랬다고 하지만 제가 나중에 이제 뭐 트러블 올라올 때 한번 써보겠습니다. 현재로서는 그냥 so so 잘 모르겠다가 지금 중론이긴 해요. 갑자기 옷이 바뀌었죠? 어깨뽕 브라탑이라고 해야 되나? 여기 이렇게 크롭으로 돼 있고요. 특징은 뭐냐? 요 안에 어깨 패드를 넣을 수 있는 거예요. 여기 이렇게. 제가 어깨가 되게 처져 있는 어깨잖아요. 옷을 자칫 잘못 입으면 되게 사람이 왜소해 보여요. 이거 혹해가지고 이제 사봤어. 이렇게 딱 낀 다음에 여기까지 마무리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끼면 돼. seamless 그 속옷 그런 재질인데 단독으로 입긴 좀 그래요. 이거 이너예요, 천상. 끼면은 요런 데가 살짝 뜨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단독으로 입을 때는 좀 그렇고, 내가 이 청자켓이 어깨가 안 받쳐주면 되게 이렇게 더 처져 보여서 되게 왜소해 보였거든? 어깨 안 받쳐주는 이런 자켓 같은 거 입었을 때는 딱 받쳐줍니다. 아니면 아예 오버사이즈 셔츠 이런 것까지는 괜찮습니다. 근데 되게 소재 얇은 그런 거를 같이 입으면 되게 억강이처럼 갑자기 이렇게 좀 인위적으로 이렇게 좀 보이기는 해요. 약간 소재감이 있거나 이렇게 오버사이즈를 입을 때는 너무 괜찮더라니. 광고로 많이 보이는 아이템이에요. 저는 광고를 보기 전에 이미 신랑이 샀었어. 뭐냐? 짜잔! 풀리오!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여기 종아리부터 허벅지까지 다 되는 아이템입니다. 제가 이런 비슷한 걸 예전에 썼었어요. 예전에는 일단 발부터 허벅지까지 이렇게 원통형으로 이렇게 내 발을 넣는 거고, 호스가 연결이 돼 있어서 바람 넣는 기계가 따로 있어. 그 기계를 딱 틀면 바람이 들어가서 얘가 이렇게 웅, 웅 이렇게 해주는 거거든. 얘도 원리는 같은 아이인데 얘는 좋은 게 무선이에요. 요 기계에서 다 해줘. 이게 휴대용으로도 너무 좋더라고. 이렇게 평면으로 펼쳐져 있는 애들을 그냥 이렇게 해주면 돼요. 하고, 아이고, 한 다음에 자, 이제 바람이 들어가기 있, 있어요. 여기 부풀어 오고 멈췄다.
그러면서 다시 여기가 부 하는데 예전 모델이랑 비교를 했을 때 효과는요, 완전 강력해요. 강도를 그냥 약으로 해놓고 해도 여러분들이 아마 만족하실 거예요. 자, 모드는 경락 모드가 있고요, 지압 모드가 있어요. 어, 온열 기능은 안 써봤었네요. 근데 이것까지 지금 하기에는 좀 꽤 기다려야 되잖아. 우리 이제 퇴근해야 되는데. 아, 근데 하나 아쉬운 건 발이 안 된다는 거. 사실 발을 꽉 해주는 거에서 피로가 빠지는 게 되게 큰데 발은 횡하니 놀고 있기 때문에 그것도 아쉽고, 나같이 수족냉증 있는 사람은 발이 너무 시려워.
발 달린 것들이 나오래요.
어? 근데 발 달린 애는 허벅지가 없잖아.
없어서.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해서 해체하면 돼요. 이 제품이 진짜 좋았던 거는 여행 갈 때. 제가 저번 사월에 밀라노 출장 갔을 때 이곳저곳 돌아다닐 곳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하루에 엄청 걸었거든. 이제 애플워치로 했더니 이만 팔천 보 걸었다 그랬어요. 혹시 몰라서 이거를 가져갔는데 너무 유용했어. 이렇게 딱 접으면 두 개를 포개도 여행 가방 안에 들어가요. 그래서 많이 돌아다녀야 되는 그런 여행이나 출장을 가셨을 때 굉장히 유용할 것 같다. 자, 이렇게 해서 인스타 광고템들 리뷰를 해봤습니다. 광고라는 게 어쨌든 이제 그 제품의 장점을 이제 좀 부각시키면서 여러분들한테 어필을 하는 거잖아요. 그게 광고의 목적인데 어쨌든 그 광고가 너무 이제 좀 과장되거나 너무 그러면 그렇다. 근데 어쨌든 반 정도는 성공한 것 같고요. 그리고 리뷰라는 거, 이거는 또 다 개개인마다 또 이게 뭐 호불호가 갈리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도 꼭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안녕.